박창근, 박창근, 박창근.
이 저기 그 여기 뭐야 방광 상태가 좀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다녀오세요. 예, 다녀오세요. 저는 다른 저기 공연 가서 이렇게 오래 하면 전 못 견뎌요. <laughs> 제 거니까 하지. <laughs> 다녀오시고 우리 이참에 잠깐 쉬어가자. 잠깐 쉬어가는데 그래도 그냥 쉬는 것보다 좀 재밌게 쉬어가야지. 그죠? 응. 우리가 저 부산 공연할 때 막 우리 드러머의 우리 용진 씨가 춤도 막 추고 했잖아요. 춤은 나중에 보여줄래? 노래 해볼래 오늘? <laughs> 그러면 사실은 여기 우리 멤버 중에요, 코러스를 담당하고 있었던 멤버가 있어요. 기억나세요? 저기 누군지 아시겠어요? 진짜요? 김범준. 네. 말씀드렸지만 연주곡 음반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범준이를 정말 괜찮은 연주자로 더 이렇게 차고 나갈 수 있도록 좀 돕고 싶기도 하고.
드럼의 박창근, 베이스 이완, 건반의 이우영, 기타 노영진, 해금의 은진. 네, 오늘 제 콘서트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 많이 오셨네요.
제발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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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
원. 바람이 불어 텅 빈 이 맘에 그때도 나처럼 외로운지 내 너머 안고서 시작된 바람 시절을 지나 불어가는 학교 앞 버스 정류장을 지날 때면 보이던 그대가 지금은 어디 있어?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아이는 몇인지.
말하고 사랑을 말하고 사랑과 정과 정과 술 한잔에 취해버리면 우리 안에 불러오던 그 바람.